그분, 부처님, 공양 올려 마땅한 분, 바르게 깨달으신 분께 귀의합니다. 갓짜나곳따 경. 그때 갓짜나곳따 존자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린 뒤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갓짜나곳따 존자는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바른 견해, 바른 견해라고들 합니다. 세존이시여, 바른 견해는 어떻게 해서 있게 됩니까? 갓짜야나여, 이 세상은 대부분 두 가지를 의지하고 있나니 그것은 있다는 관념과 없다는 관념이다. 갓짜야나여, 세상의 일어남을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는 자에게는 세상에 대해 없다는 관념이 존재하지 않는다. 갓짜야나여, 세상의 소멸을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는 자에게는 세상에 대해 있다는 관념이 존재하지 않는다. 갓짜야나여, 세상은 대부분 갈애와 사견으로 인해 집착과 취착과 천착에 묶여 있다. 그러나 바른 견해를 가진 성스러운 제자는 마음이 머무는 곳이요 천착하는 곳이요 잠재하는 곳인 그러한 집착과 취착을 나의 자아라고 가까이 하지 않고 취착하지 않고 고수하지 않는다. 그는 단지 괴로움이 일어날 뿐이고 단지 괴로움이 소멸할 뿐이다라는 데 대해서 의문을 가지지 않고 의심하지 않는다. 여기에 대한 그의 지혜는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다. 갓짜야나여, 이렇게 해서 바른 견해가 있게 된다. 갓짜야나여, 모든 것은 있다는 이것이 하나의 극단이고 모든 것은 없다는 이것이 두 번째 극단이다. 갓짜야나여, 이러한 양 극단을 의지하지 않고 중간에 의해서 여래는 법을 설한다. 무명을 조건으로 의도적 행위들이, 의도적 행위들을 조건으로 아름아리가, 아름아리를 조건으로 정신물질이, 정신물질을 조건으로 여섯 감각 장소가, 여섯 감각 장소를 조건으로 감각 접촉이, 감각 접촉을 조건으로 느낌이, 느낌을 조건으로 갈애가, 갈애를 조건으로 취착이, 취착을 조건으로 존재가, 존재를 조건으로 태어남이, 태어남을 조건으로 늙음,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발생한다. 이와 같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발생한다. 그러나 무명이 남김없이 빛발해 소멸하기 때문에 의도적 행위들이 소멸하고 의도적 행위들이 소멸하기 때문에 아르마리가 소멸하고 아르마리가 소멸하기 때문에 정신물질이 소멸하고 정신물질이 소멸하기 때문에 여섯 감각 장소가 소멸하고 여섯 감각 장소가 소멸하기 때문에 감각 접촉이 소멸하고 감각 접촉이 소멸하기 때문에 느낌이 소멸하고 느낌이 소멸하기 때문에 갈애가 소멸하고 갈애가 소멸하기 때문에 취착이 소멸하고 취착이 소멸하기 때문에 존재가 소멸하고 존재가 소멸하기 때문에 태어남이 소멸하고 태어남이 소멸하기 때문에 늙음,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소멸한다. 이와 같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소멸한다. 설법자 경. 그때 어떤 비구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린 뒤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그 비구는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법을 설하는 비구, 법을 설하는 비구라고들 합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해서 법을 설하는 비구가 됩니까? 비구여, 만일 늙음, 죽음을 염오하고 탐욕이 빛바래고 소멸하기 위해서 법을 설하면 그를 법을 설하는 비구라 부르기에 적당하다. 비구여, 만일 늙음 죽음을 염오하고 탐욕이 빛바래고 소멸하기 위해서 도를 닦으면 그를 출세간법에 이르게 하는 법을 닦는 비구라 부르기에 적당하다. 비구여, 만일 늙음 죽음을 염오하고 탐욕이 빛바래고 소멸하여 취착 없이 해탈하면 그를 지금 여기에서 열반을 실현하는 비구라 부르기에 적당하다.
비구여, 만일 태어남을, 만일 존재를, 만일 취착을, 만일 갈애를, 만일 느낌을, 만일 감각 접촉을, 만일 여섯 감각 장소를, 만일 정신물질을, 만일 아르마리를, 만일 의도적 행위들을, 만일 염오하고 탐욕이 빛바래고 소멸하기 위해서 법을 설하면 그를 법을 설하는 비구라 부르기에 적당하다. 비구여, 만일 무명을 염오하고 탐욕이 빛바래고 소멸하기 위해서 도를 닦으면 그를 출세간법에 이르게 하는 법을 닦는 비구라 부르기에 적당하다. 비구여, 만일 무명을 염오하고 탐욕이 빛바래고 소멸하여 취착 없이 해탈하면 그를 지금 여기에서 열반을 실현하는 비구라 부르기에 적당하다.